합체 빼고는 저는 답이 없어요, 사실.
져주세요.
넷? 말했? 와드를 안 해? 너 공부 시간 없잖아. 좀 써라. 오케이. 나가야지. 오케이, 전투 상황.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젠장! 젠장, 젠장! 아, 좋았다.
여러분께서
에이브로 들어와. 바꿔서 니가 뭐. 깜짝이야, 그지? 아, 이거를 또 체크를 하세요. 잡았는데, 이러면? 자, 이걸 비비려고 하는 게 너무 건방. 진짜 할만하다. 맞아도 이겨, 이거. 이거 맞아도 이기는 싸움이에요. 굴절이야? 개선 넘네. 자, 나이스.
최종 안전지대로 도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킬을 두 개나 빼? 너무 건방진데? 아니.
참가자가
아, 스킬 잘못 찍었다. 그럴 수 있지.
손재주는 나쁘지 않답니다.
알코올 안 뜨는 거? 그럴 수 있지.
꽤나
에이, 뭐해, 이 녀석아. 하지 마라.
포기해야겠어요. 제가 왔습니다. 어떤가요?
제발! 아니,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소녀가 하나 살고 있었네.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위급했다고, 방금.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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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징? 응징 누구지?
살짝 따끔할 거예요.
아, 제키구나. 뭐, 불만 있으면 한번 할까?
어쩌죠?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이 녀석아.
어떤가요?
아, 야, 임마! 아, 참.
아이씨, 신발도 없는 녀석이 저거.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아까 그 놈이야? 아, 걔 파란 무기였어?
눈 감고 계세요.
개센데요? 이거 수화가 올만한데 아직까지 늦는 거 보면은 입구 막으면은 제 옷도 못 뽑아서 죽을 것 같은데?
저는 다른 치료하죠.
입구 막으러 가자. 옷 없거든요? 왜 있냐?
생각에 잠기기 좋은 곳이네요.
아니, 이건 예상치 못했는걸?
시작합니다.
안 가?
어떤 운동일까요?
와드 해놓고? 오케이. 와드 박은 것도 눈치 못 챘겠지.
눈 감고 계세요.
파랑새 왜 안 빼?
잠시 책을 닫겠어요.
어? 들어오나? 피해주고.
음악을 읽어보고 싶어요.
파랑새 뺐다.
어떤 운동일까요? 저런 절개해야겠어요.
아, 다 피하긴 했는데. 미안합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좀 써야겠지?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진정하세요.
헉!
극약 처방이에요.
아니, 쟤 왜 템이 있냐? 말이 안 되거든.
환자를 돌보기에 좋은
원래 생나 안 먹으려 했음!
한 냄새가 나요.
저거 좀 맛없어 보이더라. 저건 분명히 신 생나일 거야. 칙쇼. 병원 테를 한번 타서 이 루틴을 좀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1분 40초 남았거든요? 좀 늦게 먹었네? 병원 가보자.
상대방 쓸만한 게 있을지도 몰라요.
딱 이제 여기만 대충 파악해서 내 루틴을 짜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땐 여기 제때 먹었음. 들깨하고 박쥐.
어디든
아니야, 그래도 맛있어. 변이가 많기 때문에. 이거 다 먹고 골목길 가면 돼.
시작해주세요. 깔끔합니다.
삑사리 왜 이래 오늘. 호텔 갑시다. 뭐 저희 먹히겠다. 가봤자. 아, 잘못 먹었네? 현우가 화가 잔뜩 나서 오는 건 아니겠지.
꽤 하이테크 로봇이네요.
네, 딜 높고요. 슬로우 10% 추가였나?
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무세요.
근데 잘은 모르겠다. 아, 뭐야 이거. 누가 먹었어. 자, 일로 와야지.
끊을게요. 눈 감으세요.
아이씨, 참 이런 거 안 줘도 된다니까.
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무세요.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어라.
뭐 주는데 써야죠, 그죠?
나도 놀랄 준비 됐어요?
자, 승리 플랜을 볼까? 수화를 잡으면 된다. <laughs> 궁도 2렙이겠다.
전술의 시작이.
수화 이기면 호루스까지 들어오고.
저런, 절개해야겠어요.
어허, 쫄티 쫄티?
살짝 깔끔할 거예요.
아! 밥 없다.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너와의 승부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지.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왜 해보지도 않고 포기를 해? 못 잡는 거야. 못 이기는 게 아니야. <laughs> 지지 않았어!
꽤 하이테크 로봇이네요.
어? 못 잡는 거야. 정정해줘. 여기 곰 먹으러 왔어요. 예, 제가 먹어놨기 때문에.
어디든 다 보인답니다.
오, 뭐야? 버그인가?
이럴 줄 알았지, 나디나. 안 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어차피 못 먹어, 그거.
저 있어요?
먹니? 아니, 저게 먹어져?
구간을 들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시작. 옳지.
너무 욕심 부리는 거 아님?
완료입니다.
<laughs> 뭐 엄청난 템이 있었나? <laughs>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 실수로 그 와중에 고기 주었어. <laughs> 아니. 아, 개웃기네. 아, 딱 봐도 뭔가 잘못 본 거야. 아, 내 눈이 이상한가 해가지고 딱 봤는데, 아, 이거 지워야 되는데 이러다가 이제, 어? 골로 가버렸네. 아이, 개웃기네. 아이, 참. 마음이 아프다, 야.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내가 좋은 데 쓰도록 하지.
말 열어봐도 될까요?
아니, 진짜 개웃기네.
꽤 하이테크.
아니, 이럴 수가.
발이 푹푹 빠질걸요?
이게 왜 있죠?
생존자
어쩔 수 없지. 난 먹기 싫었는데 먹는 수밖에 없다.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전장 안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저 어디에
안 싸웁니다. 어? 이건 죽었다.
누려봐요. 옳지, 계세요. 저 어디에 있어요? 시작.
아, 진짜 이걸 또 먹다?
이거요?
말이 안 된다 진짜. 너무하네.
어떤 운동이야?
어! 아니 왜 수아가?
거예요.
오씨. 아, 나 드론 쓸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 아니.
수풀은 의외로 위험하답니다. 뱀이나 곤득이.
쉣. 아, 하필이면 또 전장이야? 철만 좀 구하고 나갈게요. 날먹인가? 그럴 일은 없다고 한다. 천천히 만들고 해도 되겠는데? 아이, 수아 이 녀석. 너 궁 없다.
그리고 누려봐요.
잘 먹을게.
아,
스킬 썼으니까 궁 쓸게.
맞나요?
막아줄게. 끝. Super easy. 호루스 갈까? 텔루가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함? 아이, 화약 훌륭하고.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EMP까지? 준비를 해놓을까? 텔루 가겠습니다. 돈 모아서. 아, 참 근데 게임이 재밌네. 호루스야 나중에 얘가 갖고 있겠지 뭐. 그죠? 아니다. 그냥 카바나에 호루스를 가자. 그게 딜 더 높을 것 같아. 아, 위클 번화간데?
위급 상황에서는 침.
지금 뛰면은 괜찮을까? 아싸리 늦은 거 여기 대기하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진심으로 하는 소리. 쳤을 때 그냥 뛴다.
무섭네요.
오히려 이쪽이 예상 못할 수도 있어. 진짜네.
조금 서두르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떨까요?
엄청난 슈퍼 양각. 빨리 먹어.
뭐 일단 맛있긴 하네. 아이고, 빼자. 글슈 껴주고 이거 갈고.
어디?
와드를 좀 많이 버리긴 했다.
여기는 이제 다
<clears throat> 키노아도 뺏겼네. 칼만 갈면 되는 문제긴 한데 어떡하지?
치료가 어려웠던 적은 없었어요. 결국 동물일 뿐인.
야, 근데 굴절은 좀 선 넘지 않냐? 비앙카인데? 아, 저건 좀 확 서운해져 버리네.
옳지, 데리고 계세요.
어? 아, 하필이면. 아, 어찌 이런단 말이오. 616, 579, 100 데미지.
보이네요. 아, 이런 곳은 있죠.
공격속도 페르소나가 좋겠죠? 포코밸류인데 그래도 포코밸류 무시 못하거든. 뭐 슬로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슬로우가 아니다 보니까. 때마침 카바나랑 <laughs> 뭐가지? 애매한데요? 뭘 가야지 잘 갔다는 그 소문이가 날까?
설마 응급수송은
일단 가라. 잠깐만, 전설 보급? 물 다리긴 해야 돼.
곳은 있죠. 편한 수술도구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아, 크레딧을 한번 소모해야 되긴 하는데 이거는 물 캐러 가는 것보다 그냥 자리 잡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음. 지금 이 위치가 나쁘지 않아서 지금 더 이상 뭘 시키기가 어려워요.
전술의 시작이랍니다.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아, 포코 주문 안 돼, 안 돼. 지금 게임 3명밖에 안 남았는데 괜히 뭐 시키러 갔다가 표적돼서 그런 불안한 요소는 없애고 싶달까요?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드론 안 써도 되겠지? 아, 숙장 너무 낮은데? 이렇게 저거 비앙카가 시킨 거면은 그냥 지가 먹을 거고.
어딜 가나 이런 곳은 있죠.
비앙카네? 물론 찍는 거임. 야, 키아라 대 비앙카면은 키아라가 무조건 나랑 하려고 할 텐데 키아라는 급할 게 없음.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어차피 유리한 상성이라. 나는 급한데 키아라가 안 오면은 이제 할 게 없어. 어떡하지? 아, 난 진짜 급한데. 나는 한 명 잘라야 되는데 지금.
시작입니다.
시간도 없어가지고. 핑 관리하고 오자.
치료 시작.
좀 기다렸다가 텔 타죠. 오케이, 타자.
위생 상태가 약국은 없으려나요?
제발. 덧 없지? 오케이. 어? 아니?
어디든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니. 그런 짓을 하고 있었어? 깜찍하네, 애들. 옳다구나, 비앙카야.
짝 깔끔할 거예요.
너희도 금구가 없는 거지. 오케이. 아유, 난 그냥 저쪽 위에 가야겠다. 못 오게만 막으면 되는데. 여기서 죽을지는 꿈에도 몰랐을걸? 아니, 저거를 시키고 오네, 젠장. 덧 있었으면 말만했겠다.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 치료할 사람들까지 사라졌네요. 시작. 치료하세요. 다른 사람처럼 치료하죠.
찍어라.
그분의 수술은
궁 켜가지고 휴식도 못하겠네. 근데 난 궁이 없는데 어떡하지?
여기는 이제 다치는 거군요. 꿰맬게요.
어디 가요? 이게 보여지는 저런 어디요?
저거 먹어. 출혈로 먹나? 오케이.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멧돼지 살려놔야 되나?
조금 뛸까요?
피읍 있잖아. 알바노. 수처가 더 중요하지.
어디 갈까요? 계세요. 괜찮아요?
수처요, 이 녀석아. 궁 뺐다. 게이득? 나가라. 아, 나 없네?
너무 안달하지 말고.
큰일났다. 그게 없구나, 내가.
눈 감고 계세요.
근데 만들 그게 없긴 했어.
될 거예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헛!
심해졌네요.
궁금해서 체크해야겠다.
살짝만 열어볼게요.
없네. 아, 다행이다. 있으면 왠지 손해본 것 같았어, 동선. 근데 피울로 같은 경우가 이제 연못을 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연못이 또 교전이 많은 그거란 말이지?
이런 곳이라면 조용히
아이쿠야. <laughs> 아, 이거 쌍안경 하나 챙기는 거 너무 좋다.
방금 저
봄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늑대는 늦었네.
벌써 기대돼요.
아니면 그냥 절 털어도 되고.
이런 곳이 조용히 해부에 집중할 수 있겠어요.
피올로를 좀 괴롭힐까? 여기 크레딧 완전 다 카정해가지고 나쁘지 않은 방법이었던 것 같은데.
치료했어요. 조금 참으세요.
나가라. 너가 그런 식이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아니 캐시야, 너가 그런 식이면 나도 어쩔 수 없다니까?
방금 저 찾으신 거 맞죠?
쫓아가야지. 이건 못 만들게 해야 돼. 오케이, 이쯤 됐으면 됐다. 바로 캐면은 먹을 수 있을 듯? <laughs> 야미요. 얘 밑에도 와드하는 게 좋습니다. 와드는 항상 옳다. 월식 갈게요. 돈 모아다가. 시야 잡혀있으니까 시야 잡힌 데서 놀자.
해볼게요.
크레딧 8원 뺏겼네. 아쉽다. 그랬으면 지금 47원 그 이상 49원.
여기. 자, 제가 왔.
월식 바로 나올 거 안 나오게 되네. 아, 불편스. 아, 너무 불편하다. 성당 가서 닭 좀 훔쳐올까?
노양하러 오기 좋은 곳이네요.
닭 먹고 55원 딱 모아서 병원에서 딱 시키는 걸로.
붉은 와인을 오늘
병원 갑시다. 뭐 체크부터 해야 될 것 같다.
금방 달려갈게요. 필요한 도구가 잔뜩 있겠네요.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죽었는데 나?
거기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 써야겠다. 진나빗 한번 써주고. 죽었어 이거.
이쪽이에요.
전장 들어갔!
될 거예요.
슬로우가 너무 짱짱해 저거. 22초 버틸 수 있나?
싼 시체는 단번에 알아볼 수 있어요.
평타! 안되지 이 녀석아. 시야 잡혀있으니까 양각 잡힐 일 없고 다행이다.
이런
멧돼지 먹죠?
있어요.
오히려 셀라가 역으로 양각을 잡혀버린. 그니까 아니 이럴 거면 나 텔포는 왜 탄 건데.
이거 제가 가져도 되세요?
근데 딱 생존할 만한 길이 여기밖에 없었어. 시야가 잡힌 곳이라. 아유 꼴 좋다. 저런 거 보면 기분이가 좋아. 억까하다가 안 되니까.
사람
너무 맛있는데? 이거 다 먹자. 너클 없는 거 좀 큰데? 아니 빌드업 왜 이렇게 광물스럽냐 나.
치료가 필요한 사람
왜 이렇게 못했지? 빌드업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진짜 큰데 너클은 시켜야겠는데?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가
코 만들고 그냥 또 교전은 미루는 방향으로 해야겠다.
아무도 부르셨어요?
아무도 없죠? 있으면 곤란합니다. 왜냐면 이거 다 캐시가 제때 먹어줘서 괜찮을 것 같아. 절 가서 파밍하자.
벌써
믿어, 늑대.
될 거예요.
생명의 나무? 아. <laughs> 까비요. 아, 이거 첫 파밍 때 내가 이걸 빌드업을 해놨으면 벌써 월식이었겠지. 크레딧도 아끼고.
참 신비롭답니다.
일단 사람은 없어요. 좋다. 못 먹으면 되겠다. 여기 걸 제일 먼저 먹었거든? 똑같이.
환자분은 조금만 참으세요.
아니, 배부른데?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아우, 야, 이거는 좀 아프다. 자, 시킵시다. 마이가 설마 올까?
알아야겠는데요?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녀석. 안 왔으면 싶은데, 저기 곰 남아있어서. 아니, 앞에 있네? 왜 왔어? 곰 칠 때 잡을 수 있나? 시야에 안 보일 거 아니야.
방금 저 찾으신 거 맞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궁 쓴 건가, 이거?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피했는데?
수술 시작!
와, 반응 못해서 이겼네? 아니, 너 왜 반응을 못해? 이상하게.
나머지도
아, 좀만 더 빨리 때릴걸. 아, 이게 뭔데, 이거?
동양의 의학은 참 방금
아, 어디다 쓰라고. 아, 좀만 빨리 팰걸. 엥. 뭐 가야 되냐? 이거 가야 되나? 승복. 바로 그냥 올려버려.
두근두근
어쩔 수 없이 낀다, 그냥. 나 진짜 안 좋아하는데 양궁장 전장 해볼만 하지 않나?
누군가에게 시험해보고 싶어서 기다리면 누군가 오지 않을까요? 살짝만 열어볼게요.
공도 딱 차거든요? 좀 늦게 가고 싶은데 끊길까봐 겁나서 타야겠다.
동물도 보는 게 질려요. 화살을 맞으신 분 없나요?
사람이 있어. 양궁장 지형이 너무 구리긴 한... 아, 왜 캐시야 또. 캐시가 게임에 있었어? 옷이 좀 좋아 보이긴 함. 아, 궁 아끼고 이길 수 없나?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펠릭스 안 와, 이거? 쳐라. 한 대만.
조금 더 참으세요.
어?
주세요. 알겠어요.
응, 이긴 것 같은데, 그죠? 한 번 더 먹으면 너 어쩌려고.
아프면 연락할게요.
엇? 공도 아꼈다, 야. 얼음 챙기는 게 낫겠지? 간무수만 좀 기다렸다가 하고 싶은데?
화살에 맞으신 분 없나요?
먹어주나?
방금 괜찮은 거 맞죠?
몰라.
할게요.
난 몰라, 그런 거. 어? 나 그냥 막 들어감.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네요.
<laughs> 맛있다.
실례할게요.
방금 좀 말투 좀 그랬네. 빌드업 안 돼 있어서 그냥. 아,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지? 아, 돈 찰 때까지 안 나가야겠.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나를 죽이고 싶어하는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시험해보고 싶어요. 방금 줬어요.
템은 그냥 이쯤 되면은 빨리빨리 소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동물 무분이 들려요.
나갔다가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경우를 많이 겪어봐서.
좀 하세요. 했어요.
아니, 이러면 내가, 아, 개킹 받네? <laughs> 아이, 참. 여기서 생나 주면은 좋게 생각할게.
잠깐만
줄 리가 없지. 아, 빨리 소진하는 게 맞아요. 예.
신가요?
차라리 생나였으면 야무지게 이제 호루스까지 가는 건데.
나머지도 네, 제가 바로 의사예요. 자,
야, 잠깐만. 헤르메스 갈까? 나 헤르메스 충이거든. 아, 헤르메스.
는데요.
페르소나도 가능하고. 이속템은 항상 옳다. 인정?
좀 할게요.
아, 사람 있네.
잘 나와야겠는 늦었군요.
곤란한데 이건? 몰라, 그냥 시켜. 알바누. 이속템 있으면 좋으니까 일단 헤르메스. 그 다음에 이거는 옛날
어떨까요? 봉합해야겠어요.
옛날 캐시 느낌으로 간다. 쿤달라 좋거든. 옛날에 좋았는데 진짜.
시야가 넓어진 느낌이 들어요.
아는 사람만 알음.
두근두근하네요.
쿤달라가 신이었다는 사실을.
이 정도면 사람 손무게랑 비슷하네요.
리단데? 템 나보다 좋을까?
벌써 기대돼요.
야, 이거 미쳤다. 헤르메스 잘 간 것 같아.
네, 제가 바로 의사예요.
Q 써라.
여신가요? 잘 나와야겠는데요.
클로우 이 녀석아. 궁 써라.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동물
쟤는 이제 그러면 궁풀 개길거든. 꿈도 있네. 아, 뭐 다른 거 필요 없어.
신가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고급 재료 말고 황금. 아, <laughs> 참. 아니, 나 고급 재료 필요 없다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어? 고급 재료 필요 없다고.
아, 빨리 동료와 마주치면 좋겠어요.
아니, 황금 달라고. 아이 참. 아이 참. 아이, 이게 만들었는데. 아이, 왜 이래. 아이, 아니, 황금 고급 재료 필요 없다고요.
없어요.
아니, 이거는 좀. 아니.
<laughs> 아니, 필요 없다고! 아, 황금 달라고, 황금.
두근두근하네요.
아, 이 개반해? 아니, 필요 없다는데 왜 자꾸 주는 거야, 도대체.
여는 느낌이 좋아요.
아, 가라. 안 되겠다. 아이, 참. 황금!
금방 죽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아이, 참. 머리는 마패를 일단 갈 거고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 호루스 가야지. 하고 머리를 그거 갈 거예요.
이걸로 살을 걷는 방법은 어떨?
레이싱 헬멧. 빌드업을 어떻게 해야 되지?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도핑 할 수 있음. 도핑 긍정. 어디가 열린 거지? 아, 철 다 다쳤네? 잠깐만. 피선 어디야? 지금 성당 가야 되고. 물도 떠야 되네? 아니, 할 게 너무 많은데? 얘 왠지 있을 것 같음. 아, 왜 없는 거임?
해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네요.
아, 개킹 받네? 일단 thank you.
여기가 아프신가요?
아, 제발. 시간이 얼마 없음. 제발, 오뚜. 골목길 갑시다.
금방 죽은 사체네요.
제가 시야 잡아놓은 곳이기 때문에. 물도 그냥 flex 해버려. 목말라? 그냥 시켜 먹어. 아니, 필요 없다고요. 아, 진짜 <laughs> 미치겠네? 왜 이러는 거야? 아이, 가면 버렸는데?
아, 너무 아름다워.
아이, 가면 어디다 버렸죠, 제가?
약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 성법이. 아이, 좋다, 야. 아, 님 천재? 그래, 확실히 성법이가 그나마 value는 좀 괜찮을 듯?
네, 해요.
리모트 마인 나가. 아, 나쁘지 않을지도? 옷감 뭐 어디 바닥에 없나?
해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네요.
재키 있어서 필요하긴 한데 뭐 알바노. 야, 나 성법이 한 몇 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지금 되게 좋은 게 되게 안정적이야.
손자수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성법이 가면 안 됐음. 가면 바로 앞에 뒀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야, 잠깐만. 아, 그만 달라고. 그만 달라고. 배불러.
벌써 기대돼요.
아니, 너무 많이 줬는데? 아니, 이거 왜 이러지? 이상하다, 게임이? 님들 저 핵 아닙니다. 핵 아니에요. 아니, 왜 이래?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 아니, 뭐지?
분명 절 부른 것 같았는데.
뭔가 오해가 있는 듯? 그러니까 배 터지겠음. 어이구야, 제키가 있었네. 아, 반갑고. 얀이 있었네? 아, 성법이 끼길 잘했다. 예. 저주는 좀 아픈데? 얘, 속도 왜 이러노? 이거 캐시가 보고 있으면 어쩌려고. 아, 진짜 캐시 있는데, 앞에. 하지 말아봐.
소독약이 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누가 발견해주면 꼭이요.
피해주고.
좋아요.
폰무스 씹어주고, 컷! 나가. 아, 왜 이러세요, 저한테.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브이슈 끼자. 아니다. 캐시 상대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 줬으면 꼭이요.
나가라. 응? 아예 캐시야, 정이 있지. 이거는 좀.
방금 저 나머지도 신고할게요.
이걸 안 챙겨? 아, 또 저기서 또 왜 그래, 얘들아. 싸우지 말라니까.
남은 사람이 있으면 어떡합니다.
나 1등 시켜줄 필요 없다고요.
현재
피축 터져서 싸우면 할만했을 텐데. 그죠? 이제 바꿔 끼고.
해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네요.
얘는 왜 같은 거를 꼈지? 금구가 없던 것 같긴 했는데. 아이, 뭘 네크로요.
더 돌아보네.
나 슈퍼 초치감인데. 두 개 끼면 효율 나오나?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내가 이겼어. 템 차이가, 아, 양재라서 모르겠네. 내가 이겨야 정상이긴 해. 일단은. 덫을 깔았나요 혹시?
살짝만 열어볼게요.
아프죠 선생님. 은염 돌았을 때 한 대 더 때리고 싶다. 멧돼지 살려놓죠.
네, 제가 바로 의사예요.
Q 안 쓰네.
아니면 소리 들어주세요.
빼야지.
줄게. 잠깐만 기다려 계세요.
아, 까비. 공 뺐다 그래도. 아주 엄청난 수확이야. <laughs> 불쌍해. 제키 불쌍해. 피축 터트리고 와야지.
남은 사람이 있으면 어쩌죠?
아니 어떡해 이거.
잘 봐야겠는데요?
캐시존인데? 팔이 좀 기네?
나랑 춤출래?
아, 어떡해. 맘이 아파.
살짝만 열어볼게요.
<laughs> 아, 어떡해. 응?
잘 놀아줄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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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빼야지, 이제.
튈 거예요.
바이.
조금 시험해 볼 수 있겠.
어?
공을 펴겠어요.
바이요? 시간 나보다 많아? 나보다 시간 없잖아.
느낌 남은 사람이 있으면 어쩌죠?
수고요. 나 시간 많아.
어디가?
<laughs> 눈치 보는 것 봐. 수고요. <laughs> 야? 나보다 시간이 많을 수가 없지. 시간 관리만 좀 하면 돼. 사람 있다. 아이요. 나 70인데? 그거 없으면 너 어떡해?
어디 가세요?
닷? 뭐야 너? 어? 너 죽을 것 같은데? 어! 아유! 하지. 일부러 맞으면 안 돼요.
열어볼게요.
이스도 들어와야지. 응, 피해주고.
이 수초각을 봤거든. 이거 치는 순간 딱 보였음. 인가? 위클인데 그래도. 제발! 어! 플로라랑 너무 했네. 수초 쏴봐. 힐이 안 돼요, 이게. 잡아볼래, 한번. 컷? 이거지! 오랜만이다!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